하루하루님이 오늘 언제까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한 방이면 충분해.
오늘은 11시 반? 이제 끝낼 거야.
어떻게 들려요, 거기서? 신기하네.
애기 목소리로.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원래 자기 목소리는 자기가 못 들어.
하루하루님이 쓸어님 저 여기 있습니다.
네?
자기 목소리 원래 자기가 못 듣는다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자기 목소리는 자기 듣는 목소리하고 틀려. 말할 때 목소리하고.
그래요?
원래 틀려, 원래.
아,
스피커로 나오는 소리를 들어보면은 그 소리가 자기 목소리야.
적의 공격까지 30초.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그런가? 석양이 진다. <laughs> 저 여기 올랐어요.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힙합님, 저 여기.
안녕한가?
오.
반갑다. 알았다. 참 친절하기도 하지.
Voilà.
오, 야야, 야, 씨.
5, 4, 3, 2, 1.
아, 젠장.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케이, 아나컷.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뛰어.
쓰러감님이 하루가 맥크리인가?
그렇지, 하루가 맥크리지.
아, 힙합님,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힙합님, 뒤에 윈스턴.
윈스턴 돌아온다.
실례 좀 하지.
시작하자마자 아나컷. <laughs> 어. 아.
위치 변환 설치 완료.
아, 어.
아, 마침
솜브라가 있네?
솜브라?
필요했어.
우리 팀은 솜브라?
와.
메르시 컷. 저 힐러만 컷해드릴게요, 그냥.
쓰러감님이 아까 후근이랑 경쟁하고 나갔지.
자, 힐러 메르시 컷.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
컷하고, 아나 첫 번째 바로 시작하자마자 컷.
그래서 이겼냐? 경쟁에서 이겼어?
네? 아.
꼼짝 말라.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2kill 했는데 왜 금이지? 저 힙합님 저 힐러만 따드릴게요, 그냥.
한 번 더 해보자.
어떻게 저렇게 써놓고 지금 잡았다고 좋아할 수가 있냐? 와,
잠깐만.
쓰레기 같은 놈이야.
쓰러감님이 아니.
힙합님.
저 힐러만 컷해도 돼요. 다른 건 컷 안 하고. <clears throat> 힐러가 피가 적어서 주먹 한 방이면 끝남.
쓰러감님이 졌다는 키읔키읔.
한 방 컷. 일로와 고릴라. 원숭이. 슛.
이거 원숭이 잡으면 끝나거든?
자, 어디까지 했더라?
원숭이 무조건 잡아야 돼.
오케이. 힐해줄 사람.
아무래도 말귀를 못 알아들은 모양이네.
힐해줄 사람. 아, 왜 브릭테 힐 안 해주냐? 아.
쓰러감님이 요즘 나도 위도가 닮았네.
잘못 썼다.
하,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우리,
힐러가 한 명이잖아.
계속 일 주고 있네, 메르시가.
아, 마침 필요했어. Dans ma ligne de mire.
오케이, 둘 다 컷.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와 한조.
깝치고 있어.
강철 파괴.
숨었다고 모를 줄 알았냐?
오케이.
아,
뭐야? 메르시 죽었어.
아, 나 왼쪽으로 돌았다.
훨씬 낫네.
저 둠피스트 좀 하는 것 같아요.
쓰러감님이 맥크리 다시 킬금 복귀 푸하하하.
아, 경지에 도달했어. EM
목표를 포착했다.
뭐야? 뒤에
원숭이에다 포커스 맞춰.
장전 완료.
원숭이에다가. 무조건 원숭이부터 잡아.
원숭이에다가 <clears throat> 오케이, 원숭이한테 일단 던질게요.
원숭이 안 잡으면 못 이긴다.
낚시.
원숭이 너무 세.
허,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원숭이 정 중앙에다 맞췄는데 안 뒤지냐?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오, 궁 썼다, 쟤. 아니, 딱 가운데다 맞췄는데 안 뒤지네.
쓰러감님이 저고리라 죽여.
원숭이 1피, 오케이. 잘랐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원숭이 무조건 포커싱.
대가를 치를 뿐.
원숭이부터 잡아.
원숭이, 일로와. 원숭이 갔다.
훨씬 낫네.
오케이.
이 최고의 플레이 내 거다 이거. 저렇게 많이 나갈 필요가 없는데.
저요?
전부 다.
쓰러감님이 원숭이가 좀 하네.
저렇게 많이 나갈 필요가 없어.
쓰러감님이 잘 나대네.
나가서 왜 죽으려고 그렇게 저기 앞에 가냐고. 가서 백업도 늦게 올 건데.
자, 어디까지 했더라?
굳이 저까지 나갈 필요가 없어.
아, 원숭이 죽이려고 나가는 거다.
아니, 안 나가. 내 원숭이가 5분 잡으라는 거야.
이런.
오케이, 파이어, 조심.
허.
와, <clears throat> 이번에도
원숭이 왔다. 원숭이 입고 왔다. 원숭이.
원숭이도 만만치 않군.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여기까지 오다니.
야, 한조 있었어. 한조. 오른쪽에 한조 돌았다.
저 궁
화물을 왜 아무도 안 건드냐고.
반갑군 목적지에 도착해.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화물 비벼. 화물 지금.
이제 신경 좀 써줄게.
화물 비벼 비벼.
비비고 있어요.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비벼, 비벼. 비벼, 비벼.
토니님이 강도 몇이에요?
오케이, 컷. 아, 둠피스트 캐리다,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위치 변환.
감도 몇이냐고요? 감도 마우스 감도 3.05? 3.02. 위도우 3.02네. 3.02 전체적으로.
남은 시간 60초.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모두 함께 싸웁시다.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같아.
<laughs> 덤비지를 않네.
공격력 증폭.
무조건.
전투는 끝나지
원숭이 포커스. 원숭이.
남은 시간 30초.
아! 오케이. 메르시 나 살리죠?
원숭이 포커스. 나이스.
오케이, 컷. 오케이, 타이어 컷. <laughs>
화살 뒤에서 날라왔는데?
전투.
남은 시간 10초.
중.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빨리 가자.
추가 시간.
좋지 않네요.
누가 시간.
맥스.
원숭이 포커스. 원숭이.
가자, 가자. 뭐야, 너 왜 여기로 왔어? <laughs> 원숭이가 나 날렸어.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빨리 와, 빨리 와. 나 피 없어.
아, 부활 대기 시간 아직 많은데? 아, 뭐야. 어?
승리.
이겼네?
이겼어, 이겼어.
아, 진줄? 와. 파멸의 일격이다. 누가 팥찌일 것인가?
최고의
나지.
안, 난, 아.
플레이.
안 돼!
내가 3명 잡았잖아.
누구도
아, 나 2명 잡았네.
어, 그거 아니네?
사냥꾼에게서 숨지 못해.
모두 함께 싸웁시다.
다른 거네?
3명.